조전혁 국회의원 같은 분 있습니까?
없습니다.
혼자 지금 외로운 행정하는데 내가 모 국회의원이 조전혁 의원 좀 도와줘야 된다고 응, 꿍꿍 알더라고. 어, 공급 아무도 다 대피고 집 아무도 다 대피고 살아가는 게 신기할 정도입니다. 솔직히. 오늘 내가 보니까 너무 내가 참 평소 존경하는 걸 봐서 고맙고요. 그러고 내가 지난번에 내가 갈등 갖는 가운데 케이비에스 말을 하지 마라 그러는데 어제 내가 말한 그 말 하지 마라 그러더라고. 케이비에스, 케이비에스. 그래 어느 방송으로 하라 그러는데 케이비에스에서 일월 십일일 날 심야 토론했습니다. 응? 그, 저, 저, 한국사 교과서 어떻게 볼 것인가. 거기에 보니까 아까 하는 여기 저 좌파 쪽에 그, 저 나온 그 사람 옳게 대답도 못하더라고요. 근데 이쪽에 있는
아, 조갑제 선생 이런 사람이 나왔지.
전영기 논설위원하고 용인대학교 최창열 교수하고 이쪽에는 정의연 교수하고 민족문제연구소 박한용 실장이 있는데 그걸 내가 다 듣고 나도 고심했어요. 책도 봤지만 마지막에 한양 정병인 논설위원이 마지막 말이 기똥차입니다. 아직 선택하지 않은 학교에서는 학교장이나 국사교사께서 교학사 교과서 잘 읽어보시고요. 제가 마케팅맨이 아니니까요. 아, 아니거든요. 반드시 채택해 주십시오. 열 개도 좋고 다섯 개도 좋습니다. 이게 없는 게 불안합니다. 이거 보고 내가 그래서 결심했어요. 예? 그러니까 이 언론의 힘이 대단히 중요해요. 어느 한 교장이 지금 이쪽에 보면 교학사 교과서도 잘 된 거 아닙니다. 거기에는 연평도 포격이 빠졌어요. 그리고 말을 하니까 실수했다고 당장 넣겠다 그래요. 그런데 금성 출판사는 물으니까 고의적으로 뺐대요, 자기들은.
고의적으로
그럼 차이가, 차이가 나잖아요.
고의적으로
그러면은 고의적으로 뺀 거 그거는 그 책 안에 전부가 다 그런 이념적으로 둔갑이 되어 있는 겁니다. 그러니까 그 차이가 나는 그러니까 교학사는 순진하게 우찌하다 보니 빠진 게 많고 다른 데는 고의적으로 했고 그 차이가 딱 나는 거예요. 그걸 갖다가 교육부에서는 왜 모르겠습니까? 그래서 저는 어제 아래께 보도자료를 어떻게 냈냐면은 좌편향 한국사 교과서가 판을 치는 한심한 대한민국 현실, 그렇게 보도자료를 뿌리지만은 언론에 그대로 노출되더라고요. 그 사실 맞는 거 아닙니까?